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복소수와 이차 방정식, 우리 이차 방정식의 판별식 단원입니다. 본수업 문제와 수준별 문제 풀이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일 번입니다. 다음 방정식의 근을 판별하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 우리 공부한 것부터 확인할게요. 이차 방정식의 판별식은 D라는 기호를 쓰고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라는 값으로 근을 판별했어요. 자, 근의 공식 자체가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를 근의 공식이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근 안쪽에 들어있는 루트 안쪽에 있는 이 값의 부호에 따라서 근이 실수가 되기도 하고 허수가 되기도 하고 두 개가 되기도 하고 하나가 되기도 했다고. 자, 그래서 우리는 이 D 판별식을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라는 값, 루트 안에 있는 값을만 봐도 근이 뭔지 개수가 뭔지를 판단했어요. 자, 그러면 가로 일 번을 보면서 판단을 해보자. 판별식 D, b제곱 마이너스 삼의 제곱에 마이너스 사 a c 계산할게요. 구 빼기 팔, 일이네. 영보다 크잖아. 영보다 크니까 얘는 서로 다른 두 개의 무슨 근? 실근이 된다. 이 번도 똑같이 갑시다. 판별식 D는 B 육의 제곱에 마이너스 사 A 일 곱하기 일 곱하기 C 구가 돼서 육십, 삼십육 빼기 사구 삼십육 영이네. 판별식이 영이다. 루트 안에 있는 값이 영이다. 루트 영이네. 플러스 마이너스 영. 그러면 허수도 아니네. 서로 다른도 아니다. 그죠? 어, 선생님이 실수했습니다. 서로 똑같은 하나의 실근이 우리가 찾을 근이고 그 값이 방정식에서 중근, 중복해서 나타난다. 중근이 되죠. 자, 가로 삼 번도 갑시다. 바로 갑시다. 판별식 D는 B 제곱 마이너스 사 A C. 이게 A, 이게 B, 이게 C. 계산할게요. 십육 마이너스 팔, 삼, 이십사 마이너스 팔이 돼서 영보다 작다. 아, 루트 안이 영보다 작다. 허근. 따라서 서로 다른 두 허근이 정답이 되죠. 사 번 조금 더 빨리 갈까요? 판별식 D는 B제곱 마이너스 사 A C 마이너스 십일 영보다 작으니까 서로 다른 두 허근이 정답이 돼주겠죠. 자, 같은 방법으로 문제 이 번 들어가 볼게요. 이 차 방정식이 다음과 같은 근을 갖도록 하는 범위를 물었다. 중근을 물었어. 서로 다른 두 허근을 물었어. 중근 판별식 D가 얼마? 영. 서로 다른 두 허근 판별식 D가 얼마? 영보다 작다. 들어갑시다. 판별식 D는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일 C 삼 빼기 A. 계산하면 사 빼기 십이 더하기 사 에이가 되고 사 에이 빼기 팔이 판별식의 값이야. 이 값이 일 번에서는 영이 되길 원하는 거야. 얼마니? x의 값 이. 이 번에서는 이 판별식 사 에이 빼기 팔이 영보다 작길 원하는 거야. 즉 사 에이가 팔보다 작길 원하니까 우리가 찾을 a는 이보다 작다가 돼주겠지. 같은 방법으로 또 삼 번까지 이어갑니다. 이 차 방정식이 어, 중근을 갖도록 하는 k의 값을 물었어. 그리고 그때의 근을 물었지. 어? 중근 판별식이면 되겠네? 어? 근? 인수분해나 근의 공식을 써야겠네. 자, 들어가 볼게요. 중근을 갖는다. 우리 중근 판별식에서 루트 안에 있는 값 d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가 얼마 돼야 되는데 영이 돼줘야겠지? 자, 대입합시다. b k제곱 마이너스 사에 일 곱하기 c k 마이너스 일. 정리해주면 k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 더하기 사가 얼마 돼줘야 되는데 중근이니까 판별식의 값이 영이 되어줘야 되는 거야. 다 됐잖아. 그러면 이 식 만족하는 k 값을 찾아라. 방정식을 풀어라. 는 영. 따라서 k의 값은 이가 되죠. 자, 그때 근을 물었다. 나는 k 값 이를 집어넣으면 이 방정식의 원래 모습을 다 알 수가 있겠네. 따라서 x 더하기 일의 제곱은 빵이 돼서 우리가 찾을 근은 마이너스 일이 돼줍니다. 한 가지 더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차 방정식에서 x의 계수에 해당되는 이 b가 짝수일 때는 그 짝수의 값을 반으로 나눈 값을 들고 와서 짝수 판별식이라는 걸로 계산을 쉽게 할 수도 있어요. 즉 반으로 나눈 b-의 제곱 빼기 에이씨가 판별식이 된다라는 거 기억을 하면 훨씬 더 도움이 될 것 같아. 수준별 기본 문제를 풀면서 정리를 합시다. 근을 구하여라. 자, x의 계수가 짝수네. 그러면 짝수 판별식을 써보자. b- 이 값의 반 마이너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구 빼기 구가 돼서 영. 얘는 중근.
또 x의 계수가 짝수네. 그러면 짝수 판별식 반의 제곱 마이너스의 반의 제곱 마이너스 a c 얘만 계산해도 된다고. 즉 일 더하기 삼 사네요. 영보다 크니까 아 서로 다른 무슨 근? 두 실근이 된다. 삼 번 x의 계수가 짱수 아니야. 그러면 그냥 판별식 쓰자. 마이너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씨다. 즉 구 빼기 이십 마이너스 십일 영보다 작네. 따라서 서로 다른 두 허근이 정답이 됩니다. 기본 문제 이 번입니다. 이차 방정식이 실근을 갖도록 하니 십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를 물었습니다. 자, 실근을 갖는데 우리 실근을 갖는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건 그렇게 쉽게 대답할 수 있는 녀석은 아니야. 판별식이 영보다 크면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을 가졌고, 판별식이 영이면 하나의 실근을 가졌고, 판별식이 영보다 작으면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가졌다고. 근데 뭘 찾으라는 거야? 실근을 가질 때 조건을 구하래. 누굴까? 얘지 얘. 이거 두 개가 모두 합쳐져야겠지. 즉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개수와 상관없이 무조건 실근을 갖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 문제는 판별식을 들고 왔을 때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이야기를 해줘야 돼. 자, 갑시다. x의 계수가 짝수야. 그러면 나는 짝수 판별식 사분의 d를 계산할 겁니다. 반의 제곱 마이너스 a c 이게 어떻게 영보다 크거나 같기를 원하는 거야. 계산하자. m제곱 마이너스 분배법칙 씁니다. m제곱 마이너스 삼 엠 플러스 이인데 얘만 정리하면 삼 엠 빼기 이고 걔가 영보다 크거나 같기를 원한다. 뭐겠니? m이 삼분의 이보다 크거나 같아야겠지. 이게 m의 범위야. 이거를 만족하는 십 이하의 자연수는 뭐 고민할 게 없잖아. 일부터 출발해서 십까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모두 다 몇 개? 열 개가 되는 것 같아. 자, 그런데 정답이 에 십이 아니네요.
무엇인가를 생각해야 될까? 이 정도까지만 해도 오늘 공부 잘했어. 근데 사실 이 문제는 그냥 말장난이지. 국어 장난이야. 한번 확인해 볼게. 무슨 방정식? 이차 방정식. 이차 방정식이라는 얘기는 주어진 식이 몇 차식? 이 차식. 이 차식이 된다는 얘기는 이 차항의 계수가 이 차항이 사라져버리면 안 되지. 그러려면 이 차항의 계수가 얼마가 되면 안 돼? 영이 되면 안 돼. 그럼 m이 얼마가 되면 안 돼? 일이 되면 안 된다. 그래서 주어진 식에서 일을 뺀 아홉 개가 우리가 찾을 정답이 돼주는 거야. 자, 크게 여러분들한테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아니었지만 가끔은 이차 방정식이라는 이야기, 삼 차 방정식이라는 이야기를 보고 최고차항 계수가 사라지면 안 되겠구나라는 그런 고민도 해야 되는 문제도 나타납니다. 그래서 챙겨주기를 바랍니다. 심화 문제로 볼게요. 계수가 실수인 이차 방정식이 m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중근을 갖는다. 그때 에이비의 값을 물었어. 자, 봅시다. M의 값에 관계없이 어쨌든 중근을 갖는다. 우리는 수식으로 표현해 주기를 원해. M의 값에 관계없이라는 건 수식으로 표현할 수가 없어. 그렇지만 얘가 뭔가 의미를 부여하네. 항등식. 항상 성립해라. 뭐가? 항상 중근을 가지래. 중근을 갖는다는 거는 식으로 표현되나? 되지. 판별식 D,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어떻게 돼야 되는데? 는 영. 이 만족해야 되는 거지. 자, 이 등식이 항상 성립해야 된대. 어느 문자에 관계없이, m에 관계없이. 그럼 우리는 뭐부터 해야 될까? M을 찾을 게 아니고 이 등식이 무엇인지부터 만들어 가야겠지. 그 등식은 무슨 식? 판별식. 자, 그래서 출발합니다. 판별식을 계산합니다. 그런데 x의 계수가 짝수, 짝수 판별식 씁니다. 반 m 더하기 a의 제곱에 마이너스 a 곱하기 c 됐네. 얘가 우리 목표는 영이 되는 m에 대한 식이 필요해. 정리를 더 합시다. M제곱 더하기 이 에이엠 더하기 a제곱에 마이너스 살짝 감탄합시다. m제곱 더하기 bm 마이너스 m 플러스 b야.
정리해서 항등식 생각할게. M제곱 사라지고, 자, 남는 걸 바라보는데 나는 이 복잡한 식을 이제는 는 영이 되도록 만들고 싶어. 적자 는 영이 되도록 만들고 싶어. 자, 그런데 는 영이 되도록 하긴 하는데 이 식이 m에 대한 항등식이 되기를 원하는 거야. 누가? 얘가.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M에 대한 항등식, m이 좌우변의 m에 대해서 식을 정리했을 때 모양이 똑같아야 되고 어떠한 값을 대입해도 주어진 식은 참이 돼야 돼. 그럼 이 식을 m에 대해서 우리가 내림차순으로 정리할 필요가 있지. M, M, M 묶어버리자. 이에이 더하기 b 빼기 일에 m. M이 없는 녀석 a제곱 더하기 b가 영이 되어줘라. 자, 다 됐잖아. 이 식이 무슨 조건을 만족해야 되는데? M에 대한 항등식. 좌변은 m이 있는 항, 없는 항. 우변은 그냥 빵. 그러면 무슨 얘기? M 앞에 있는 이 값이 얼마? 영. M이 사라져야 되니까. 그러면 m도 없는 이 상수항이 얼마? 영. 오른쪽이랑 같아야 되니까. 따라서 첫 번째 이에이 더하기 b 빼기 일이 영이 돼줘야 되고, 두 번째 a제곱이 a제곱 더하기 b가 영이 되어줘야 돼. 자, 이걸 만족한 에이비 값을 찾으면 되는데요. 우리 아직 공부 안 한 단원 같아 보이기도 해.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충분히 할 수 있어. 문자가 몇 개? 두 개가 있죠. 그러면 한 문자를 없애주면 좋겠어. 자, 그래서 나는 이 번 식에서 b 대신 마이너스 a제곱을 넣어버릴 거야. 그럼 일 번 식에 넣는다. 이에이 마이너스 a제곱 빼기 일은 영. 우변으로 넘겨버리자. 이에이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일은 영. 다 됐네. 나 a의 값만 구하면 되잖아. 제곱은 빵이 되고 a의 값 얼마? 일이다. 자, a의 값이 일이면 내가 찾고자 할 나머지 b 값은 얼마? 그렇지. b 값은 마이너스 일이다. 근데 구하라는 게 뭐니? 합이지. 에이 일, b 마이너스 일이 돼서 우리가 구할 정답은 빵 영이 정답이 돼줍니다. 이상.